안녕하세요. 타요장기렌트 김요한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모델은 그랜저 가솔린 즉시 출고 재고입니다. 이 상품은 이제 금융사에서 선구매 차량으로 할인을 받은 차량입니다. 등급은 프리미엄 등급이고 익스클루시브 시그니처 등급도 있습니다. 외장 블랙, 내장은 인기 많은 브라운 투톤입니다. 추가 옵션은 파킹 어시스트, 현대 스마트 센스가 들어갔습니다. 옵션이 딱 정갈하게 가성비 트림으로 들어갔고요. 총 차량가는 4,084만원입니다. 계약 조건 보시면 국민 계약 기간인 60개월, 약정거리는 1년에 2만 킬로 제한, 선납금, 보증금, 초기 비용 없는 조건, 월 57만 3천원이 나옵니다. 두 번째로 계약 만기 때 돌려받으시는 보증금 30% 조건으로 진행하신다면 월 50만 9천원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선납금 30% 조건 진행하시면 월 납부 비용을 미리 내시기 때문에 월 비용이 확 떨어집니다. 보증금의 장점은 월 이율이 가장 떨어진다는 점이고요. 선납금 조건은 월 렌트료까지 비용 처리가 더 많이 된다는 점입니다. 무조건 총 비용을 줄이고 싶은 고객님께서는 보증금 조건으로 진행하시고요. 세금이 너무 많이 나와서 비용 처리를 많이 받으셔야 되는 고객님께서는 선납금 방식 추천드리겠습니다. 또는 월 납부 비용을 정말 저렴하게 내고 싶은 분들도 선납금 조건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견적은 개인, 개인사업자, 법인 가격은 전부 동일합니다. 보험은 만 26세 이상 기준입니다. 대물한도는 이 렌트사 기준 최대 3억까지 있습니다. 현재 이 견적은 2억까지 넣었습니다. 면책금은 사고 났을 때 저희 자차 면책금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비 상품은 기본적으로 셀프입니다. 저희가 일반 자가용을 운용하는 것처럼 셀프로 자가정비고요. 이제 연 주행거리가 4만 킬로 이상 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소모품 교체 주기가 빨리 다가오기 때문에 이런 정비 상품을 포함하면 좋습니다. 하지만 주행거리가 적으신 분들은 굳이 이 정비 상품을 추가하셔서 월 렌트료를 비싸게 내실 필요가 없습니다. 진행을 하려면 무조건 심사를 통해서 요 계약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개인, 개인사업자, 법인사업자 필요 서류가 전부 다릅니다. 처음이랑 가격 조건이 달라지는 이유는 아래와 같습니다. 유효기간까지 적용 가능하며 차량가 변동되거나 정부 시책에 따라 변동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건설, 토목, 보험사, 보험 대리점, 방송, 엔터테인먼트, 렌터카업 등등은 렌트료가 변동되거나 심사 거절이 날 수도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이 렌트사 기준이고 각 금융사마다 조건이 전부 다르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저희한테 상담을 문의 주실 때 업종까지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차질 없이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네, 해당 견적서 상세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임직원 가입, 미가입에 따라서 비용 처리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세무사님 통해서 꼭 확인을 하시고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보험은 저희가 만 21세, 만 26세 기준에 따라서 월 렌트료는 변동됩니다. 대물은 최소 1억이지만 요즘은 최소 2억까지는 진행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사고가 안 나시는 분들은 면책금을 오히려 올리셔서 월 렌트료를 조금이라도 더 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희가 출고할 때 기본적으로 블랙박스 그리고 썬팅 지급이 됩니다. 이 견적은 영업수수료가 포함되지 않은 특가 견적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